오늘은 사사기 팔 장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드온의 이야기가 육 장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드온과 삼백인의 용사가 나팔과 횃불 그리고 항아리를 준비해서 아주 십이만 명이나 되는 적군들을 아주 기습작전으로 교란시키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들이 도망치게 될 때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그때 에브라임 지파를 어, 사자들을 사신을 보내서 그 길목을 지켜라 해서 도망가는 자들을 또한 죽이게 됐고, 거기에서 두 방백 오렙과 스엡, 왕자라고도 할 수 있는 두 왕자를 죽였, 죽였다고 얘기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전체적인 이 팔 장의 이야기가 어, 지도자의 고민이라고 그 제목을 붙여볼 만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맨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에 나온 것이 뭐냐면 에브라임 지파의, 예, 에브라임 지파의 항의, 왜 우리를 안 불렀느냐, 이런 큰 전쟁을 치르면서 왜 안 불렀느냐. 이 에브라임 지파는 그 이 기드온 전에 드보라가 지도력을 행사했던 지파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이스라엘의 아주 거대 지도적인 그런 세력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제 그들을 독려해서 도망가는 잔당들을 치게 했는데 그것에 살짝 자존심이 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단어들을 이렇게 보면 어 그걸로 인해서 다투었고, 그 다음에 또 어 그것에 대해서 기드온이 나름대로 뭐 현명하게 잘 모면해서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를 이렇게 치켜 세워주고 자기를 낮춤으로써 어, 그들의 상한 자존심을 살짝 높여주게 된 거죠. 어, 내가 한 일은 너희가 한 것에 비교도 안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는 이 지금 어, 므낫세 지파에 속한 이 기드온, 기드온이 이렇게 주도적으로 지도력을 발휘하자 살짝 자존심이 상해하고 기분 나빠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 일상에 흔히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시기심이나 질투는 벗어날 수 없는 겁니다. 내 뭐 어떤 동료가 아주 잘해가지고 뭐 칭찬을 받고 이렇게 높임을 받으면 기분이 같이 좋아야 되는데, 자존심이 상하거나 기분이 나쁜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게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누구나 갖고 있는 그냥 본능이에요. 기분이 나빠서 왜 너 혼자 말하자면 잘난 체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하기도 하고, 또 그것에 있어서 기분 나빠하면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경우들이 생겨지게 된다라는 것. 그럴 때 기드온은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들이 큰 일을 했다. 그 길목을 막아서서 두 방백을 너희들이 죽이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다. 그렇게 말합니다. 낫지 아니하냐라고 하면서 그들을 치켜 세워줍니다. 에브라임의 뭐 조그만한 것, 나쁜 것이 이 아비에셀이라고 하면은 기드온이 속한 므낫세 한 가문을 말하는 겁니다. 자기 가문에 비한다면 나의 내 가문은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리 우리 좋은 것이 너희들의 나쁜 것보다 못하다라고 그렇게 말함으로써 에브라임을 지켜 세워줌으로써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지도자는 항상 이렇듯 에, 항의하고 또 이렇게 자꾸 공격해오는 사람들을 달래줘야 되고 또 해소해 나가야 할 고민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도 또 사도 바울의 권면도 하나님 외에 예수님은 스승이 없다라고, 지도자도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바울은 아무나 선생 되려고 하지 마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온전한 자다라고 하면서 이 지도자의 역할 혹은 스승의 역할, 인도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지도자는 누군가가 공격해 올 수 있는, 내가 이렇게 리더가 돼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누군가가 자꾸 그것에 대해서 항의를 하거나 이렇게 시비를 걸거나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게 뭐 패배가 병가지 상사인 것처럼 지도자에게는 이 병가지 상사에 항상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넓게 가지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지, 뭐 세상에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너무 유리멘탈로 나아가면 그걸 견뎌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러니 하고, 아이고 제가 뭐 한 게 있겠습니까? 훨씬 더 형제님이 자매님이 더 중요한 역할 하고 있습니다. 나는 늘 존경합니다. 귀하게 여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태도로 가는 것이 지혜롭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는 또 다른 고충을 얘기합니다. 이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미디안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해서 막 가고 있는데 이제 막 기진맥진해서 배도 고프고 어, 먹을 것 물도 필요하고 하는데 숙곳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야, 우리가 이렇게 지금 어, 어, 이, 이들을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는데 떡 좀, 좀 둬라. 그리고 물도 좀 공급해줘라 라고 하니까 숙곳 사람들이 아이고 그렇습니까? 그러면 막 준비해다가 할 테니까 먹고 빨리 가서 열심히 싸우십시오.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정반대입니다. 네가 뭔데 우리한테 이걸 요구하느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도자의 고민입니다. 일꾼들의 고민인 거죠. 다 어? 정말 내가 나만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고 어, 공동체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일하고 있는데 그럴 때 조금 내가 힘이 붙이고 어, 때로는 어, 위력이 약하니까 안 되니까 좀 도움을 요청하거나 이랬을 때 이렇게 뒷짐을 지고 돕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게 사람의 심리예요. 그러니까 지도자들이나 일꾼들은 그럴 수 있다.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다 내 맘같이 함께 해주고 내 맘같이 협조해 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모세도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항상 목이 곧고 뻣뻣한, 그래서 말을 잘 듣지 않은, 협조하지 않는 비협조적인 군중들을 이끌고 가는 거예요, 지도자. 그래서 늘 고민이 있기 마련입니다. 내 맘같이 협조해 주지 않아요. 그래서 비협조가 지도자의 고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브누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야곱 창세기를 배우는데 그 브니엘이라는 말이나 브누엘이라는 말이나 같은 단어입니다. 그 브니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그곳, 그곳이 이제 도시로 발전을 해서 개발이 돼서 그 브누엘의 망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곳 사람들도 똑같이 비협조적이에요. 난 모르겠다. 네 일 아니냐. 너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비협조적으로 나오고 어, 그들을 희롱하고 조롱했던. 그러니까 어, 이런 면들을 많이 경험하게 될 겁니다. 내가 앞서 나서서 일꾼이 되고 지도자의 역할을 하게 되면 어, 누군가는 와서 왜 그렇게 하느냐 따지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아주 도와, 도움을 요청했을 때 비협조적으로 나와 사기를 저하시키고 기분을 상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꾹 참고 결국 기드온과 삼백인의 용사는 미디안의 동방연합군 십이만 명을 다 도륙하고 만 오천 명이 남, 남게 될 때까지 그들을 물리치게 됐다고 얘기합니다. 세바와 살문나를 결국 추격해서 그들을 포로로 잡아서 어, 포로로 잡고 적들을 다 격파시켜서 다시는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미디안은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 역사 속에서는 뒤로 싹 사라집니다. 이게 아주 큰 승리를 거둔 거죠. 그러니까 기드온 하면은 굉장한 용사, 야, 뭐 왕이 돼도 조금도 손색이 없는, 꼭 왕 같다 이 나라에, 그렇게 느껴질 만큼의 큰 역사를 이루게 된 겁니다. 돌아오는 길에 숙곳 사람들, 브니엘 사람들을 응징을 합니다. 기드온이. 그러니까 이 지도자가 처음에 순수하고 다 잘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부정적인 대접을 받고 이런 일들을 겪으면 지도자도 마음이 틀어져요. 그래서 응징을 하게 돼요. 이건 좋은 본보기가 아니에요. 좋은 본보기가 아닌 거죠. 서로가 누군가가 머리 역할을 하면 공동체는 몸의 역할을 해서 착 화합하고 협력하고, 또 머리는 몸에, 몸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줄 만큼 헌신적이고 희생적으로 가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탁 화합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너희들 나한테 그, 그런 식으로 대우했지 나도 똑같이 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식의 응징이 되는 거죠. 지금 우리는 어떤 공동체든 국가나 이런 사회나 이런 데를 봤을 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집니다. 비일비재하게 서로 이렇게 공격하고 또 비협조적이고 또 그거에 대해서 응징하고 보복하고 이런 일들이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우리가 정말 존경하고 참 귀하게 여겨야 할 그런 분들에 의해서 자행이 됐을 때 씁쓸함을 금할 길이 없지요. 결국 돌아오는 길에 숙곳 사람들은 말 그대로 가시와 찔레로 그들을 괴롭히고, 그러니까 막 채찍질하고 폭행을 했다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브누엘은 망대를 헐어버리고 그 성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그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내부적으로 갈등이 있고 또 비협조적이고 화합과 협력이 안 될 때 이런 다툼과 분열의 현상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가슴 아픈 일이죠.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세상적인 형태가 드러나지 않도록 힘써야 되겠고, 정말 성경의 가르침처럼 머리와 몸이 잘 화합하고 협응함으로써 정말 하나님의 큰 뜻을 불협화음 없이 이루어낼 수 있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막 두각을 드러내고 큰 승리를 거둔 지도자가 서서히 뭔가 실수하고 허물을 드러내는 모습을 그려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지도자의 고민은 또 이게 고민입니다. 항상 지도자로서의 위치, 자신의 명예, 또 자신의 신분, 그 어떤 수준, 도덕, 도덕성과 또 모든 영성과 어떤 것들을 견지하고 그것에 틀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런 유혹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가 어 이제 사람들이, 백성들이 이런 모습을 보고, 야, 이건 왜 외세에 대해서, 적에 대해서 아주 탁월한 군사력을 발휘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공동체 안에도 말 듣지 않은 자기에게 비협조적인 사람들을 응징함으로써 나름대로 이 세력이 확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왕처럼 느껴진 겁니다. 기드온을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야, 저게 왕이지 뭐가 왕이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를 왕으로 추대하려고 합니다. 그러자 기드온은 그것을 거부하죠. 나도 왕이 되지 않고 우리 자식들도 왕이 될 수 없다. 하나님만이 다스린다. 이 왕이라는 직접적인 표현을 쓰지 않았지만 다스린다라는 그런 말로써 기드온은 그것을 애써 거부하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나친 지도자에 대한 추대, 그것이 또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됨으로써, 지도자를 유혹하는 것이 됨으로써 지도자에게는 또 하나의 고민이 됩니다. 그런 것들이. 그래서 어, 늘 스스로가 스스로가 겸손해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자기 위치를 벗어나지 않으려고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노력을 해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지도자가 덫에 걸리게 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 덫이라는 게 뭐냐면 앞에서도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이제 에, 앞에 내용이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말씀으로 봤을 때 자기 집안 사람을 그 미디안 이, 이 세바와 살문나가 아, 그들을 죽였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가족을 죽였어요. 어디에서? 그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결했던 그 다볼산에서, 다볼산, 다볼이라는 뜻은 채석장이라는 뜻입니다. 채석, 돌을 채석하는 그 산에 그때 군대를 모였는데 거기에서 싸울 때 자기 가족들이 죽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자 자기 아들, 맏아들을 시켜서 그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도록 시킵니다. 근데 애가 어려가지고 칼로 죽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자 그 세바와 살문나가 기드온에게 네가 죽여라, 용감하게 네가 죽어라, 우리도 떳떳하게 죽고 싶다 해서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됐는데, 그때 바로 낙타 목에 있는 초슬, 초승땅, 초슬, 초승달 장식을 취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미디안이 섬기는 그 월, 달의 신, 달의 신의 하나의 부적이었던 거죠. 그걸 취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오는 것이 결국 왕이 되는 건 거부했지만, 야, 탈취물을 그럼 나한테 보상으로 줘라. 내가 잘했다고 생각하고 내게 정말 고마움이 있다면은 금붙이들, 금고리들 이런 것들 너희들이 자발적으로 좀 줘라 했더니 많이 모이게 된 겁니다. 금이 천칠백 세겔이나 모였다고 하고, 또 그 미디안들이 가지고 있는 부적들, 초승달 부적, 뭐 패물, 의복, 어, 또 어떤 낙타목에 걸었던 사슬들, 이런 것들을 많이 얻었는데 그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요. 에봇은 잘 알다시피 제사장이 입는 판결 흉패가 붙어있는 조끼예요. 이게 제사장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을, 신탁을 받는 하나의 도구가 됐던 거죠. 다윗 왕도 나중에 에봇을 가지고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묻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처럼 에봇이 그렇게 쓰여지는 것이어서 나름대로 이게 신성한 옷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금으로 딱 만들어서 집안에 딱 모셔놨어요. 이게 바로 올무가 됩니다. 그 집안에 덫이 되는 거죠. 덫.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기드온이라고 하는 이 지도자를 우리는 사사로서 아주 그냥 막 삼백인의 용사로 큰 성과를 거둔 영웅 중에 영웅이라고 치부하지만 그의 믿음은 그만큼 좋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옛날 조상들의 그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했던 그 신앙에 비한다면 지금 우리들의 신앙은 좀 더 이렇게 좀 수준이 낮은 것일 수가 있어요. 부족해요. 그때의 그 순수함, 그때의 그 진실함, 그때의 그 열정적인 면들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못 되는 거죠.
기드온은 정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체험을 했습니다. 조상이 체험했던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과 대면하기도 했고, 또 그분이 기적적인 능력을 보여주셔가지고 삼백인의 용사로 큰 승리를 거두었는데, 후에는 이제 꼭 자기 힘으로 이긴 것처럼 됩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자기 힘으로 막 이 백성을 이겼다고 하니까 그 사람이 왕처럼 느껴지고, 또 자기 힘으로 했기 때문에 자기한테 비협조적인 사람을 응징하고 죽이기도 했고, 이런 일들을 벌이게 된 겁니다. 이런 것들은 약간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부정적인 지도력, 지도자로서의 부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그 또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해버린 겁니다. 에봇을 금으로 만들어 세운 것은 하나님과 관련이 되어져 있는 것이지만 사실은 순수하게 하나님의 참신앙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상 섬기듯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 안에도 우상 섬기듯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언제든지. 우상이나 똑같아요. 내 욕망을 신격화해서 그것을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우리들이 보통 기복신앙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건 어느 정도 그런 요소들이 담겨져 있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치 삼국지의 관운장이 너무나 용맹스러우니까 그 관운장을 사람들이 집에다가 그 깎아갖고 만들어 세워놓고 거기다가 이렇게 절하고 복을 비는 그런 풍습이 생긴 것처럼 이 에봇을 떡 만들어 놓으니까 사람들이 막 그걸 구경하러 와가지고 거기서 기도하고 그걸 이렇게 섬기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 이것이 하나님이 봤을 때는 크게 마음 아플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장 이 절에서 말한 것처럼 다 군인들을 돌려보낸 이유가 뭐냐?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믿게 하고 하나님을 어? 정말 예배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하려고 했던 건데 하나님이 받아야 할 대우를 기드온한테 딱 가버리게 된 거죠. 그래서 기드온 보고 왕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하고 찬양을 해야 되는데 당신이 우리의 왕이 돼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그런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사사기 전체적인 큰 주제 중에 하나, 바로 그 질문이거든. 이 공동체의 왕이 필요하다라는 어떤 그런 바탕을 깔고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지도자가 서야만 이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가 되고 규합이 돼서 질서가 잡힌다라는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을 이 팔 장에서 던져볼 수가 있어요. 기드온이 지도력을 발휘하지만 다른 여타 지파들이 비협조적인 것. 그러니까 딱 하나가 돼서 화합하고 협력해 나가야 하는데 네가 뭔데 나서느냐, 내가 너, 너의 말을 들어야 할 이유가 뭐냐 라는 식으로 비협조적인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하고 이것이 과연 정말 효과적인가 이런 것들을 따져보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없다는 것, 그것에 대한 어떤, 어, 결점, 왕이 없는 것으로 인한 어떤 부족함, 이런 것들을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드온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평탄하게 사십 년을 지나게 했지만 결국은 기드온은 자기가 왕으로 추대를 받아서 왕이 되는 것을 거부는 했습니다만 거의 왕처럼 삽니다. 어, 아내들을 많이 두게 됐고 칠십 명의 자녀에다가 또 첩을 두어 첩을 통해서 얻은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아들까지 칠십일 명의 아들이 예, 생기게 돼서 거의 뭐 왕과 비슷한 그런 권세와 세력을 누리게 됩니다. 기드온이 죽은 후에는 어김없이 다시 바알 숭배로 그들이 돌아가게 됐다라고 합니다. 바알 브릿이라는 말은 브릿은 언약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주, 바알이라는 말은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알 브릿이라고 한다면 언약의 주다 해서 바알을 섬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됐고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도 잊어버리고 또 기드온이 그렇게 지도력을 발휘해서 도움을 받은 것들도 서서히 잊혀져 가더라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은 지도자의 고민, 항상 여러분들도 누군가가 여러분을 공격할 수 있고 비난할 수 있고 달라들 수 있다는 것, 또 비협조적이고 항상 여러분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 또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 때문에 기분 나쁘게 해서 그들한테 해를 또 지도자로서 이렇게 비협조적인 사람들한테 보복하는 그런 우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것, 또 내가 너무나 잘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나를 너무 높이 치켜세워서 나를 실족시킬 수도 있다라는 것, 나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 또 바로 서지 못하게 되면 언제든지 우상을 섬기는 잘못된 길로 지도자도 갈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지도자가 생각해봐야 할 고민이라고 여깁니다. 하나님의 일꾼된 여러분들도 이런 말씀을 깊이 묵상해서 항상 흐트러짐 없는 지도자로서, 일꾼으로서 반듯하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 하나님,